다 잡아. Heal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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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Healer healer. Nice healer, nice healer 컷. Nice healer 컷. 셋 셋 셋 셋 healer 다 잡았다. Healer 하나 더 나왔다. Healer 하나 나왔다. 컷 컷 컷 컷. 쭉쭉쭉쭉 쪼리야 쪼리 쪼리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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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쳐지지 마. 따라와야 돼. 또 뒤에 물렸다 하지 말고. 쳐지지 마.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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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주디 깔아줄게. 자, 왕관 보고 왕관 보고 왕관 보고 왕관 보고 왕관 셋, 둘, 하나.
괜찮아, 괜찮아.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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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줘줘줘줘줘줘. Healer 잡아 healer 잡아 healer 잡아 healer 잡아 healer.
SW 방향 올라오고.
Healer 잡아 healer 잡아 healer 잡아 healer 잡아 healer 잡아.
우리 초코 넘어야 되는데.
Healer 잡아 healer 잡아. S S S S S S S S S come S come. 왕관 봐 끝까지 봐. 왕관 봐 끝까지 봐. 왕관 봐.
크래커 뒷방 만다 조심해요. 쭉 올라가야 돼. 크래커 그쪽 뒤에 붙었어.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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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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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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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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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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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east 지금 쭉쭉 올라와 쭉쭉 올라와 괜찮아.
올라가야 돼요.
쭉쭉 올라와 쭉쭉 올라와. 크래커 맞으면 안돼. 크래커도 맞으면 안돼.
응. 돌아서 합류할게요.
크래커 같이 박자 이 새끼들아. 야 우리 같이 살죠. 크래커. 야 크래커 같이 박자고. 야 여러분 나보다 뒤에요. 꼬리 꼬리 SE 꼬리 SE 여러분 꼬리 SE 꼬리 SE 신발 쏘 바꿔. 진영 바꿔. 딜러들 뒤로 더 내려와.
조심 조심.
아씨.
저 위로 위로
Healer 비비구나. 오케이. 아씨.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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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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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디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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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spread spread 천천히. 여러분 하시면 안 돼. 천천히. 자 B 잡을까요? 셋. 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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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내려와 내려와 여기 내려와 여기 여기 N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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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으로 언덕 NW 언덕으로. 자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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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어줘. 디펜 묶어줘.
우리 뒤에 그거 있어. 뒤에 있어. 뒤에 붙었어. 밑에 붙었어. South에.
자, 셋, 둘, 하나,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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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East 뚫어, east 뚫어, east 뚫어, 괜찮아, east 뚫어, east 뚫어, east 뚫어, 디펜 해주고.
빠져.
Heal up하고. 자, 천천히 해서 heal up부터, heal up부터, 천천히, 천천히 heal up부터, heal up부터, heal up부터, heal up부터, 천천히 heal up부터, 진짜 heal up부터. S, S, S. 밀지 말고, 누가 올라와! 자, S, 천천히, 천천히. 와가, 와가, 와. 자, 노스 볼까, 노스, 천천히, 천천히. 노스 볼까, 노스. 노스 볼까, 천천히, 천천히. 뒤로 본다, 셋, 둘, 하나, 박아봐, 박아봐, 박아봐. 마디기지, 마디기지. Nice cut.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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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S 컷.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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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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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S, S. 다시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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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자, 5초 남았어. West, west, west. 묶어주고. 천천히. 딜러들, 디펜 skip 빼지 마. 디펜 skip 빼지 마. Skip 빼지 마.
네.
Skip 빼지 마. 천천히, 천천히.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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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야. 천천히야. 알고 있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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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디펜, 디펜부터, 디펜부터. 주디, 주디. Heal up 해주고. 자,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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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come, west, come, west, come, west, come. 셋, 둘, 하나, 바로.
계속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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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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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비비, nice cut. West, west, 계속 끝. 첼시, 첼시, west, 첼시. 끝났어. 첼시, 첼시. 쭉쭉 들어가. 쭉쭉 들어가, 쭉쭉 들어가. 때리면서 들어가, 때리면서.
아, 찢었어.
쭉쭉쭉쭉쭉쭉. 여러분 쭉쭉쭉쭉. 묶어줘.
한번 묶어줘요.
디펜더 지원 좀 해줘. 디펜더 지원 좀 해줘. 디펜 지원 좀 해줘. 제발. 디펜 지원 좀 해줘. 디펜 지원 좀 해줘. 디펜 지원 좀 해줘. 자, 셋, 둘, 하나. 여기 바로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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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어, 디펜 뭐야, 씨. 베드로 뭐야, 씨. 자, 잡아, 잡아, 잡아. 우리 편이지, 베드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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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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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잡아, 다 잡아, 그냥 다 잡아, 다 잡아. North, north, north. 잡아, 잡아, 잡아. Healer 잡고. Healer 잡고, healer 잡고. 폴로 잡아, 폴로. 중앙에 폴로. 중앙에 폴로 잡아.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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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오케이.
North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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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다 잡은.
쭉쭉 따라가, 쭉쭉 따라가, 쭉쭉 따라가.
안 하고 간다.
루타르 따라가, 루타르 따라가, 루타르 따라가. 뒤에 루타르 따라가.
와, 저리 빠르노.
저거 때문에. 끝.
Nice.
Mount 갈게요. 셋, 둘, 하나, mount.
오는데, 다른 애들이다. 와, 이거.
Mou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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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unt. 셋, 둘, 하나, mount, 제발. 와, 이거 조졌다.
괜찮아. 빼면 돼요.
그만 채시해야지. 자, west, 우스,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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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east, east. 자, dismount, dismount. 버리지 마, 팀원 버리지 마, 팀원 버리지 마. 끝까지 싸워. 버리지 마, 버리지 마, 버리지 마, 버리지 마. 버리지 마. West, west, come, west, come. 어디 갔어, 걔들? 묶어.
말 다시 다 탔어.
Mount, 셋, 둘, 하나, mount. Mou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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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unt.
Nice, nice, nice.
지지본드 왔다, 지금 밑에. 밑에 지지본드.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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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아, 이거.
Come, come, north, north, come north, come north, come north, come north, come north.
살짝 퍼져서 너무 뭉쳐있다.
천천히 west, 아, 내려오고, 내려오고, 내려오고. 자, 상자 먹을 준비, 상자 먹을 준비, 상자 먹을 준비, 상자 먹을 준비.
우리
상자 먹을 준비, 상자 먹을 준비.
저 west 볼게요.
어, west 봐줘.
네, west drawing 아직 대기 중. 아직 안 내려갔어요. 오고 있다.
크래커 조심해, 크래커. 크래커 조심해, 크래커 조심해.
오고 있어요. 드로잉 슬슬.
왼쪽에 와요.
조심.
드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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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세. 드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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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세.
오케이.
드세, 드세, 드세. Nice, 드세, 드세, 드세. 먹어, 먹어, 먹어. S 온다, S. S 조심, S 조심. S 조심. 여러분, 여러분, 이제 그만 먹어, 그만 먹어, 그만 먹어. West, west.
다 먹었어.
East에 creeper 내려오려고 준비.
West, west, west. 자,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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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N 방향, N 방향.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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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다시 내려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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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내려온다. 그러니까 내려온다.
자, 내려와, 쭉쭉 내려와, 쭉쭉. 주디, 주디.
아이고, 물렸어.
Heal up 해주고, 됐어, come. 여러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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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러분, 대기, 괜찮아, 괜찮아. 우리 한턴 벌었어, 괜찮아. 쟤네들 우리 못 박아. 여러분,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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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돌아, east 돌아, east 돌아야 돼. 또 맞으면 안 돼. 우리 또 맞으면 진짜 빈사야, 우리. 또 맞으면 빈사야. 우리 또 맞으면 빈사야. East, east. East 쭉쭉쭉. 신발 쏘고 와, 신발 쏘고 와. 지지본도 약간 벌려. 나 지지본도를 벌려. 쟤네한테 벌리면 안 돼. 자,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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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하나. North, north, north.
쭉 빠져야 돼, 쭉 빠져야 돼. 지금 다 양쪽이다, 우리 양쪽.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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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east, 그리고 east, 그리고 east, 여러분 east, east 빼, east, 여러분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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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쭉 저항막 쭉 빠져야 돼.
East, 여러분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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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east 쭉쭉, 여러분 east 쭉쭉, S, S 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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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뭐야?
자, 이제 north, north. 시즌 봐봐. 시즌 딸 거야. 시즌 딸 거야. 자, 자, 셋, 둘, 하나. 여기 박아줘.
아, 뒤에 묶였어요.
아, 걸렸다, 그.
그래서, 자, 쭉쭉 들어와, 쭉쭉 들어와, 쭉쭉 들어와, 쭉쭉 들어와, 쭉쭉 들어와, 쭉쭉 들어와.
W, W.
우리 벌렸어, 괜찮아. 이제 따라 잡아, 얘 때리면 돼, 때리면 돼. 끝났어, 끝났어, 때리면 돼. 얘, 시즌 잡아, 일단 시즌 잡아, 시즌. 우리 일단 시즌 조져.
드로잉 밑에 드로잉, SW 드로잉.
여러분, 쭉쭉 올라와. 벌어지면 죽는다. 벌어지면 죽는다. 벌어지면 죽는다. 루타다 벌어지면 죽는다. 쭉쭉 따라와라. 쭉쭉 따라와라.
드로잉이랑.
벌어지면 죽는다.
일단 한번 봐야 돼. 어딘지 몰라야 돼.
셋, 둘, 하나. 여기 박아줘.
드로잉 아직 멀어요.
쭉 올라가야 돼.
쭉쭉 와, 쭉쭉 와, 쭉쭉 와.
올라가, 쭉 올라가.
쭉쭉 와, 쭉쭉 와, 쭉쭉 와, 쭉쭉 와, 쭉쭉 와. 디펜더 앞에 막 묶어줘. 디펜더 어디 갔어? 디펜 앞에 묶어줘. 앞에 묶어줘. 어디 갔어?
예,
뒤에 있어요.
헤비맨 앞에 이제 뒤에는 베드로 있고.
멀어요.
뒤에 길어, 뒤에 길어, 뒤에 길어.
그만, 그만, 그만. 왜 잡아요? 왜 잡아? 헤비맥 앞에 있고 디펜이 뒤에 베드로 뒤죠. 헤비맥 어디 있어요?
그대로 뒤에 있는 중.
헤비맥 어디 있어요? 헤비맥.
뒤 보고 있죠, 뒤.
뒤가 베드로 봐야죠. Come. S E S S S S E.
말 닦아요? 어떻게?
셋, 둘, 하나, mount.
때릴 수 있어.
얘 다 탔는데?
안 탔어요, 여기.
아니, 앞에, 앞에.
앞에 있어요. 조스크린 앞에, 조스크린 앞에.
계속 지금 밀고 있게.
얘 자풀이잖아. 자풀이잖아. 쟤 자풀이잖아.
아니, 앞에 있어요. 바로 앞에 있어요.
왜 자풀이라고?
조스크린 앞에.
네버세이가.
아래 옵처 켰어요.
턴, 턴.
S 방향.
여기 위에 노스,
자, 셋, 둘, 하나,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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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네, 노스 올라가고 있어요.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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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벽으로 붙어. 여러분, 벽으로 붙어야 돼. 벽으로. 벽으로 붙어야 돼. 벽으로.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벽으로 붙어야 돼. 벽으로 붙어야 돼. 벽으로, 벽으로. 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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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으로. Come. Good.
올라가고 있어요. 옵작 켰고, 치요. 걔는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 이쪽으로.
야, 드로잉 볼까? 드로잉 3초. 셋, 묶어줘. 묶어줘. 다리 건너에서 묶어줘. 디펜, 어디 갔어? 묶어라고!
쿨, 쿨, 쿨.
사람이 어디 갔어? 확인. 아, 조졌다, 이거. Back, 여러분 back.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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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조졌다, 이거 디펜 해줘.
넘어와, 넘어와.
디펜 해줘, 디펜 해줘. 디펜 했어.
디펜했어, 디펜했어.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왕가, 왕가, 왕가. 여러분, 다리 건널 때 봐봐. 얘 다리 건너서 봐봐. 자, 셋, 둘, 하나. 박아, 박아, 박아. 박아! 다시 back, 다시 back. 다리 건너. 빼고 다시 건너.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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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디펜, 디펜. 다리 건너야 돼. 여러분, 다리 건너야 살아. 우리 다리 건너야 살아. 여러분, 다리 건너야 살 수 있어, 우리. 다리 건너야 돼. 죽어서 건너야 돼. 죽어서 건너야 돼.
아.
죽어서 건너야 돼.
물량 먹어, 물량 먹어.
다리 건너야 돼.
야, 다리 건너서. 자, 5초 뒤에. 5초 뒤에. 천천히, 천천히. 5초, 5초 뒤에. 5, 4, 3, 2, 1. 드클랩! 하나 잡아, 씨. 하나 잡아. 하나 잡아. 됐어.